하나님이라는 기준이 없는 것이 혼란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본문 위와 본문을 보면 귀신의 것 네 가지를 말합니다. 시기, 다툼, 혼란, 모든 악한 일. 이 중에 혼란을 강조하겠습니다. 이 혼란으로 번역된 헬라어는 소요, 요란, 불안정, 소동, 폭동, 무질서를 뜻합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들은 disorder, confusion, chaos, insurrection 으로 번역을 합니다. 귀신들이 하는 일이 그렇다는 거죠. 반대로 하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평안과 안녕과 질서입니다. 그렇게 혼란이 disorder, 무질서로 번역됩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다면 뒤에 나오는 말은 질서의 하나님이시다라고 해야 되는데 화평의 하나님이시라고 말합니다. 그 말은 질서가 화평이다 라는 거죠. 본문 아래 두 절도 화평을 세 번 말합니다. 하나님의 질서가 화평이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이 기준이시라를 말합니다. 하나님이 질서라고 하신 게 질서고 하나님이 무질서라고 하신 게 무질서이에요. 선과 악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게 선이어서 하나님이 그걸 선이라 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걸 선이라 하셔서 그게 선인 거예요. 그게 악이어서 그걸 하나님이 악이라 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걸 악이라 하셔서 그게 악입니다. 선악과를 먹지 말라가 결국 그것이에요. 선과 악의 기준을 하나님께 두라를 말합니다. 화평으로 하면 선악과를 먹지 않아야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립니다. 질서로 하면 하나님이 정하신 말씀에 따라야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 바른 질서 가운데 있게 되는 거예요. 마귀는 그 질서와 화평을 깨려고 합니다. 마귀가 뱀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하와를 유혹하고 선악과를 먹게 만듭니다. 아담은 하와가 준 선악과를 먹습니다. 아담과 하와 가정에 하나님이라는 기준이 깨집니다. 그러면 질서도 화평도 깨져요. 가정 무질서해지고 가정 불화해집니다. 아담은 하와를 아내가 아니라 저 여자라고 부릅니다. 아담이 하와를 처음 봤을 때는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칭찬하고 좋게 말하고 감사하다 말했어요. 그러나 이제는 저 여자로 부릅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죠.
상상컨대 아담과 하와가 구백 년 이상을 살면서 매일 싸웠을 수 있습니다. 너 때문이야. 우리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이마에 땀이 흘러야 살 수 있는 이 척박한 삶을 사는 것은 다 너 때문이야. 이런 식으로 싸웠을 수 있습니다. 화평이 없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이란 기준이 없을 때 무질서해지는데요. 이때 무질서는 가시적으로 드러나는 무질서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라는 기준이 없다는 자체가 무질서이에요. 가정문화, 국가, 사회에 하나님이 없는 것은 이미 영적 무질서고 하나님과의 화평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걸 솔로몬의 노년으로 적용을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사울입니다. 사울 왕 때 많은 전쟁을 합니다. 대표적 전쟁이 골리앗과의 전투가 있는 블레셋과의 전쟁이죠. 사울 왕은 전쟁 중에 죽습니다. 두 번째 왕이 다윗입니다. 다윗 때도 많은 전쟁을 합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너는 너무 많은 피를 손에 묻혔다. 그래서 성전을 지을 수 없다 할 정도로 전쟁을 많이 합니다. 세 번째 왕 솔로몬 때는 전쟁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솔로몬 시대에 평화를 주셔서이기도 하고 또 어제 강조한 대로 솔로몬이 혼인 외교를 합니다. 이집트와 암몬 또 모압으로 대표되는 주변 모든 나라의 공주들과 결혼을 해요. 그러니까 부인이 천 명이 되는 거죠. 또 이스라엘 안에 위협할 만한 지방 세력이 있다면 다 또 혼인을 맺어서 또 평화협정을 맺었을 수 있습니다. 주변 이방 민족의 공주들과 다 결혼하고 이스라엘 안에서도 그렇게 위협이 될 만한 세력을 혼인으로 맺어 놓았기 때문에 솔로몬의 때에 전쟁이 없었을 수도 있어요. 네 번째 왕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도 전쟁은 많습니다. 여로보암과 르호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곧 솔로몬 시대만 전쟁이 없습니다. 피스, 화평한 시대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금이 넘쳐나고 은도 넘쳐나서 은은 아예 돌처럼 귀하게 여기지 않는 경제적 번영과 안정의 시대를 삽니다. 문제는 솔로몬이 노년의 나이에 우상숭배자가 돼요. 본문 위 귀신으로 하면 귀신을 섬깁니다. 산당에서 제사를 지내고 이방 부인들을 위한 우상 신전을 세워줍니다. 단지 부인들 외롭지 말라고 부인이 원래 섬기던 신을 세워준 정도가 아니라 아예 솔로몬이 진심으로 우상을 섬깁니다. 그 신전에 가서 분향하고 제사했다 말해요.
당연히 하나님 진노하시죠. 그래서 하나님이 직접 두 번이나 솔로몬 앞에 나타나셔서 우상숭배를 끊으라 경고하십니다. 그래도 솔로몬은 끊질 않아요. 보통은 하나님이 선지자 사람을 보내시지만 솔로몬의 경우는 직접 두 번 나타나십니다. 열왕기서는 솔로몬이 돌이키지 않았다라고 말을 합니다. 솔로몬이 왕으로 재임한 기간이 사십 년입니다. 사십 년 동안 전쟁이 없었어요. 경제적으로는 안정되고 번성합니다. 세상 역사학자들이 그 시대를 보면 팍스 솔로몬, 솔로몬의 평화의 시대라고 말을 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실 때는 무질서의 시대고 화평이 없는 시대이에요. 솔로몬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영적으로 무질서하고 하나님과의 화평은 이미 깨진 상태이에요. 심판이 다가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쌓여가고 있을 뿐이에요. 당장 아무런 일이 안 일어난다고 해서 그게 평안한 시대가 아닙니다. Time bomb, 시한폭탄같이 솔로몬 시대는 결국 그 아들 때의 분열로 심판을 당해요. 가정으로 적용하면 부모 자녀 다 건강하고 일 잘하고 공부 잘하고 대인관계 다 알아서 처신 잘하고 부모 자녀 화목합니다. 세상이 볼 때 그런 가정 행복한 가정이고 질서 있는 가정이죠. 그런데 그 가정에 하나님이 없습니다. 예수 믿지 않아요. 그러면 하나님 보실 때 그 가정은 영적으로 무질서한 가정이고 하나님과의 화평이 없는 가정입니다. 언제 그 가정의 어려움으로 다툼으로 갈등으로 배신으로 그 질서가 무너질지 모르는 거예요. 반석 위에 지은 집, 모래 위에 지은 집으로 하면 하나님이라는 반석이 없습니다. 결국 인생은 모래 위에 집을 지어요. 당장에는 집이 견고해 보입니다. 그러나 그 가정에 파도가 밀려오고 인생의 바다에 풍랑이 일고 지진과도 같은 어려움이 올 때 모래 위에 지은 집은 바로 무너집니다. 그리고도 하나님이 없는데 가정이 평생 건강하고 부모 자녀 평생 화목하고 남편 아내 평생 화, 화, 화평하게 살 수 그렇게 되지도 않습니다. 남들이 멀리서 볼 때 평안일 뿐이지 그 가정 가까이서 보면 비극사의 연속일 수 있고 속은 썩어 있고 부모 자녀 미워하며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복의 방법도 모르고 시도도 안 하고 가능성도 없게 돼요. 신문에 나는 유명인 성공한 사람들의 가정사가 그걸 말합니다. 그렇게 성공하고 출세하고 유명한 사람들의 가정이 비극사로 끝나는 예는 부지기수입니다.
그러면 예수 믿는 우리는 인생의 어려움, 가정의 갈등, 고난이 없냐? 우리도 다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란 기준 아래, 질서 아래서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갑니다. 어려움이 오면 기도합니다. 갈등이 생기면 하나님 말씀에 따라 해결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몸에 질병이 오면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죄를 지으면 회개해요. 그래서 어려움을 이기고 하나님과의 화평을 회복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경험한 하나님에 대한 체험이 간증이 되고 영적 굳은 살이 돼요. 그래서 다음에 또 어려움이 오면 지난번에 체험을 확신으로 가지고 이번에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문제를 해결합니다. 질서 있게 어려움을 겪어 나가요. 바로 기도하고 또 하나님 의지하고가 됩니다. 세상 말로 하면 매뉴얼, 교범이 있는 삶을 살아요. 기분 감정에 따라 판단이 흐려 달라지는 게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기준을 가지고 삶을 대처합니다. 본문 야고보서로 하면 본문 야고보서도 인생의 매뉴얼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 말씀을 예를 들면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이 말씀 하나만 붙잡아도 가정의 많은 불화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직장 사회생활하며 후회할 일 적게 만들 수 있어요. 다른 야고보서의 말씀으로 하면 너희가 시험, 트라이얼, 시련, 고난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의 믿음이 시련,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이 말씀도 우리 삶의 질서를 만들어내죠. 인생의 시련, 고난이 올 때에 인내하게 만듭니다. 그래 기도해야지. 그래 입술 지켜야지. 한 번이라도 하나님께 더 나아가야지. 그래 인내해야지 라는 판단과 실천을 하게 만듭니다. 그런 하나님의 말씀, 곧 질서가 없으면 어려움 오고 인생에 지진 나면 다 원망하고 들어눕고 비난하고 낙심합니다. 가족들 서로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대하면서 더 어려워집니다. 그나마 있던 가정의 화평까지 다 깨져요. 가족 중 누구도 말하기는 더디하고 성내기는 더디하라를 안 하기 때문입니다. 가족 중 누구도 인내해야 된다는 것을 실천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 자체가 무질서고 혼란이고 결국 더 무질서하고 혼란하게 되죠.
곧 예수 믿는다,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 삶의 질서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이 그 질서 가운데 이미 들어와 있죠. 하루 첫 시간 주의 전에 나와 기도하고 말씀 듣고 찬송하고 남은 시간 공간들을 산다는 시간 사용의 질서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재물 사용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드릴 걸 드리고 나머지로 인생을 사는 재물 사용의 질서 가운데 살게 됩니다. 죄를 지어도 회개를 통해 하나님과 화평하게 됩니다. 어려울 때 하나님 더 의지하고 기도하게 만들어요. 그런 삶이 질서 있는 삶이고 복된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이라는 기준을 가지고 혼란과 무질서를 이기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기준이 되시고 질서와 화평이 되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와 자녀들의 삶에 그 하나님 늘 임재하시고 인도하여서 영적 질서가 있는 삶, 늘 하나님과 화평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죄와 무질서들 하나님 분별하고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질서 있는 삶 신앙생활합니다. 하루 첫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사오니 주여 우리를 도우시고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마음의 소원을 만족케 하시고 간구하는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